나라를 위하는 것인가. 우리 조금 전에 정말 김석기 의원님 말씀하셨지만요. 앞으로 저들은 지금의 정권을 잡기 위해서 엄청난 계략과 전략 전술을 만들어서 정권을 차지했습니다. 우리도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이념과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 새마을 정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짬뽕이 된 아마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일꾼이 나온다면은 아마 그분을 우리가 탄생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다면 한번 박수 한번 주시죠. 그리고 정말 오늘 김석기 의원님 말씀을 내내 경청을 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보배 같은 분이 이제 나타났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면 국회의원이라고 배지를 달았다고 다 국회의원 아닙니다. 오직 우리 유권자들 보면은 유권자가 표로 보이지 국가를 위하고 국민을 위하는 그러한 정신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정치인이 됐다면 탄핵 정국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김석기 의원님 계시지만요. 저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탄핵을 찬성을 했던, 탄핵을 반대를 했던 너희들 다 똑같은 놈들이다. 왜 막지 못했느냐. 보통 우리 민초들은 탄핵을 반대한 놈들을 더 뭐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당 시절이고 야당 시절의 저들은요. 제가 만일에 국회의원이었다면은 저는 그 가결되는 날 제 다리가 으스러지고 부러지더라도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한 해를 2018년 한 해를 보내면서 탈도 많고 말도 많고 아직도 우리 자유한국당 정신 못 차리고 있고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자유한국당이 바로 서고 또 우리 김석기 같은 의원님이 바로 올바른 자세로 대한민국을 또 자유한국당을 이끌어가는 데에 여러분들의 쓴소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해를 이제 다 갔습니다. 마무리 잘하시고 못하신 부분 2019년 새해에는요. 여러분 첫째 건강하시고요. 하나로 우리가 태극기 집회가 규합이 돼서 오로지 저는 대한민국을 지키는 곳에 백의종군을 한다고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열심히 뛰고요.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부자 되시고요. 우리 정말 나라 한번 함께 손잡고 지켜봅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석방됩니다. 풍선에 손을 담아 날렸습니다. 곧 석방됩니다.
정말 대박이에요, 그죠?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명예회복. 와, 정말 대단하네.
야,
야, 저기 좀 봐.
땅을 물려간다, 야. 박근혜.